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 동천백산 비트주짓수에 다니고 있는 육준일이라고 합니다. 몽골, 태국 등등 그 아시안게임 주최하는 그 제이제이에이유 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돼가지고 그때보다 훨씬 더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 제이제이에이유 몽골 대회는 어, 띠 구분 없이 화이트부터 블랙벨트까지 모두 참여한 경기여가지고 사실 전 이제 주짓수 한 삼 년밖에 안 된 블루벨트여가지고 입상은커녕 목표는 제 일 승이었는데 우승을 하게 돼가지고 정말 기쁘고, 해외 선수들은 확실히 저희보다 힘이 더 세고 체력도 좋고 덩치도 훨씬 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십일월에 아부다비에서 그 이번에 몽골에서 했던 거는 그 아시아 선수권 대회였는데 이번에 아부다비에서는 세계 선수권 대회가 있습니다. 거기서 이번에 참여해서 입상을 해보는 게 목표이고, 내년에 이제 팬암 기회가 되면은 다녀오는 게 목표입니다. 모든 주짓수인들이 꿈꾸는 뭐 문디알 같은 경우에 입상을 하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해가지고, 솔직히 저는 블루벨트에서 진 적이 한 번 정도밖에 없거든요. 수십 번 대회 나왔는데, 근데 매일 나올 때마다 질 것 같고 떨리고 두려운데 그 도전하는 과정에서 저 자신이 성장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매일 도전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솔직히 제가 아무래도 헤비급이라 체력이 좀 많이 부족한 편인데 그 앱솔루트에 한 스무 명, 서른 명 사이 정도 되게 많이 나오셨는데 그래서 총 다섯 판을 했거든요. 그랬는데 사실 한 판 한 판 하면서 체력이 많이 떨어지고 여기 보면 뭐 입술 같은데 좀 찢어지고 피나가지고 솔직히 질 것 같았는데 운이 좋게 <laughs> 이기게 되었습니다. 다음 리얼주짓수는 청주에서 열리는데 거기에도 참여해서 입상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